다음 등식은 양변이 같은 식이기 때문에 말하지 않아도 항등식이 됩니다. 우변에 있는 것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를 해주면 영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영 곱하기 x 플러스 영은 영, 간단하게 말해서 영 곱하기 x는 영이 된다는 뜻이죠. x에다가 어떠한 수를 대입해도 영과 곱하면 우변처럼 영이 됩니다. 즉 항등식이 된다는 뜻이 되겠죠. 이와 같은 성질을 이용해서 항등식에 적당한 수를 대입해서 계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수치대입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할 때 그러면 이 등식은 항등식이 되고요. 첫 번째 A항을 없애기 위해서는 x에다가 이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b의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엑스 마이너스 이를 소거하기 위해서 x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a가 삼이 됩니다. 이와 같이 항등식의 미정계수법은 식의 모양에 따라 계수비교법 또는 수치대입법을 사용하여 미정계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